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철진의 머니해보 시간입니다. 저는 경제 칼럼니스트 정철진이고요. 자, 오늘도 본격적인 주제에 앞서서 온 독자분의 질문을 소개하고 여기에 대한 답하는 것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의 질문은 대부분 얼마 전에 시행되기 시작했던 7월 31일이죠. 임대차법에 관한 질문들이 많았는데요. 오늘은 이 계약갱신 청구권 중에서 실은 청구권 카드를 쓸 수 없는 집주인 실거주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한 이제 질문입니다. 의뢰하신 분은 손자, 손녀가 살려고 하면은 이때는 어떻게 되느냐라는 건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집주인이 실거주를 하겠다라고 했을 경우 세입자는 계약갱신 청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계약 기간을 끝으로 이제 집주인에게 이제 내줘야 된다 이런 건데요. 이때 집주인의 범위가 되게 중요하죠. 현재 통과된 임대차법을 보면 집주인의 존속과 비속입니다. 그러니까 집주인의 부모, 집주인의 자녀인데요. 의뢰하신 분은 손자, 손녀는 어떻게 하느냐인데 당연히 존비속에 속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쉽게 예를 들어서 이제 할아버지의 집이다. 여기에서 직계 손자와 손녀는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만에 하나 이 집주인의 손자, 손녀가 산다고 할 경우에도 세입자는 이 계약갱신을 청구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고요. 자, 관련해서 세입자분들도 많은 항의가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을까? 실은 주민등록 등본을 열람하는 이제 그런 방법이 처음에 제시가 됐는데, 그래야 정말 직계 존비속인지는 알 수가 있죠. 근데 이것은 너무나 프라이버시 침해에 대한 부담이 크기 때문에 현재 당국은 이 해당 주택의 확정일자라든가 전입신고를 했을 때 누가 전입신고했나 부분에 있어서 일정 기간 세입자가 열람할 수 있는 열람 청구권을 이제 허락한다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자, 그렇지만 남은 숙제도 있죠. 해당 들어왔던 이제 새로운 전입신고를 한 사람이 과연 집주인과 어떤 관계인가에 대한 설명 부분은 실은 당국이 어느 정도를 알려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앞으로 이제 수많은 판례와 사례를 통해서 이런 것들에 대한 해법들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도 임대차법과 관련이 있습니다. 바로 전월세 전환율 하향 조정, 또 이에 따른 임대차 시장의 변화라는 이야기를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월세 전환율이란 뭐냐? 아주 쉽게 얘기를 하면 현재 이 전세 금액을 월세로 돌릴 때 과연 몇 퍼센트의 이율을 몇 퍼센트의 비율로 전환할 수가 있느냐라는 것이 바로 전월세 전환율인데요.
현재는 이 기준금리 플러스 3.5%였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기준금리가 연 0.5%니까 여기에 3.5를 더하면 연 4%가 나오죠. 따라서 만에 하나 이제 1억 원이 있어요. 그 1억 원을 나는 전세인데 이 전세를 월세로 돌린다라고 하면 기존의 전월세 전환율에 따르면 이제 연 4%니까 전체적으로 연 400만 원이 되겠고요. 이것을 월세, 월로 바꾸면 약 33만 3천 원 정도로 돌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에 하나 이제 5억 시세의 전세를 나는 3억만 내고 2억은 월세로 돌릴게 라고 한다면 아까 기존의 연 4%에서는 1억당 33만 원이었으니까 2억을 교체하면 약 한 66만 원 정도의 이제 반전세, 반월세를 내고 살 수가 있었는데, 자, 어떻게 바뀌었느냐? 대폭 하향 조정을 해서 이번에 새롭게 적용되는, 이제 구체적으로는 올 10월 이후입니다. 연 기준금리 플러스 2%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연 0.5에다가 2%를 더하면 이제 10월 이후에는 전월세 전환율이 2.5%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1억 원을 전세금을 월세로 돌린다라고 하면 2.5니까 연으로 250만 원, 월로 나누면 약 한 20만 8천 원 정도가 되고요. 따라서 앞선 사례 이제 5억에서 시세가 5억입니다. 3억만 목돈으로 내고 나머지 2억은 월세로 돌리겠습니다 할 경우에는 기존에 한 66만 원이었다면 이후에는 이제 한 40만 원, 41만 원 정도로 세입자의 부담이, 월세 부담이 크게 덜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 기획재정부는 갑자기 전월세 전환율을 이렇게 큰 폭으로 하향 조정했는가? 일단 명목상의 이유는 현재 붙이는 일종의 가산금리, 즉 3.5%라는 것이 저금리 시대에 맞춰서 지나치게 높다. 그래서 이것을 낮추는 게 맞다라고 해서 이제 기준금리 플러스 2%, 연 2.5%의 전월세 전환율이 나왔는데요. 속내를 들여다보면 최근 임대차 이 법, 이제 구체적으로는 입법이겠죠. 계약갱신 청구권하고 전월세 상한제 시행 이후에 실은 전세 물량이 이제 씨가 마르면서 계약갱신을 청구하는 과정에서도 일종의 이제 반전세 혹은 반월세를 요구하는 사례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은 우리가 월세와 전세와 자가 중에 무엇이 부담이 가장 크냐? 월세거든요. 왜냐하면 각자의 기회비용을 보면 월세는 전월세 전환율이고요. 전세는 전세담보대출이겠고요. 집을 사는 자가는 주택담보대출 그 이율일 때, 이자율일 텐데 현재 주택담보대출 이자율은 뭐 한 연 2% 초반, 전세담보대출은 2% 후반에서 3%, 전월세 전환율은 바뀌기 전에는 4%. 그러니까 서민 입장에서는 실은 월세가 가장 큰 부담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당국은 아마도 이 점에 착안해서 이 기존의 전월세 전환율을 현행 주택담보대출 정도까지 확 끌어내린다면 서민들 입장에서는 부담도 덜 수가 있겠고, 집주인도 굳이 월세로 바꾸지 않고 그냥 전세를 더 놓을 것이다 라는 큰 틀의 의도하에 이번에 하향 조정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효과 부분인데요. 정말로 이제 10월부터 시작되는 전월세 전환율 하향 조정으로 임대차 시장은 안정될 수 있을까? 서민들은 월세 부담이 크게 줄어들 수 있을까? 또 집주인들이 전세에서 월세로 바꾸는 것이 사라지게 되나? 이것은 실은 단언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단기적으로야 이렇게 큰 폭으로 낮췄기 때문에 굳이 집주인이 반전세, 반월세를 하지는 않겠죠. 다만 여기서의 맹점은 뭐냐? 기존의 전세 시장의 맹점과 마찬가지로 2+2, 즉 기존의 세입자가 한 번의 계약갱신 청구를 쓴 다음에 이제 새롭게 되는 계약에서 집주인이 전세를 아예 큰 폭으로 올려버린다면 그 큰 폭으로 올린 전세에서 일정 부분 빠지는 반전세하고 전월세 전환율을 적용해 버려도 아무리 전월세 전환율이 4%에서 2.5%로 떨어졌다 한들 이 원체 전세 시세가 크게 급등해 버리면은요, 마치 조삼모사처럼 서민들 입장에서 월세 부담은 더 크게 늘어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지적이 나오니까 아마 당국에서는 지금은 아니더라도 이제 표준 전세 시세표, 표준 월세 시세표 등의 이 데이터베이스 구축을 통해서 아마 세입자들의 전반적인 전월세의 표준가, 표준 시장가 정도를 집계하려는 이제 그런 움직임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런 것들이 구축되지 않는다면 전월세 전환율 하향 조정이 바로 서민들의 월세 부담이 뚝 떨어지는 상황으로 그대로 적용되는 과정은 실은 많은 변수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전월세 전환율 하향 조정과 관련해서 남은 숙제는 이게 특별한 처벌 조항이 없습니다. 즉, 이것은 하나의 권고사항이고 사적 계약이기 때문에 심지어 현재도 연 4%의 전월세 전환율 시절에도 집주인과 세입자의 협의에 따라서 올리고 높이고 했기 때문에 당국이 하향 조정을 단순히 권고할 것이 아니라 일종의 안 지켰을 때의 처벌 조항까지 둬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주장도 나오고 있어서 향후 입법 과정의 변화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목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이 전월세 하향 조정이, 전월세 전환율 하향 조정이 앞으로 대한민국 임대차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것인가에 대한 부분인데요. 앞서도 우리가 살펴봤듯이 이렇게 전월세 전환율을 확 아예 입법화해서 크게 낮춰버린다면 기존에 임대를 주로 했던 분들은 임대사업에 대한 매력을 잃게 되겠죠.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의 전월세 시장은 민간 대 민간 위주로 이끌어가고 있는 그런 시장인데, 아마도 중장기적으로는 민간 업자들이 빠지고 리츠라든가 사모펀드라든가 좀 더 큰 대자본이 새롭게 부동산 시장에 들어와서 이들이 임대차 사업을 하게 될 정도로 아예 구조 전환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뭐 개인 입장에서야 연 4% 받다가 연 2.5 너무 낮죠. 뭐 기준금리 플러스 2% 너무 낮죠. 이지만 어마어마한 뭐 수천억, 수조 원대를 굴리는 자본 입장에서는 그 정도의 수익률이 따박따박 나오는 것도 상당히 매력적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상당 부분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부동산 이 임대차 시장에 들어올 가능성이 남게 되는데요. 이 부분은 당국이 집중적으로 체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리츠, 사모펀드, 뭐 기관 투자자, 대자본들이 임대차 시장에 들어오는 것이 뭐 안정성 측면에는 좋다고 할 수 있겠지만, 실은 과거 미국이나 유럽 사례에서 보면 굉장히 대자본들은 깐깐하고 혹독하게 임대차 시장을 운용하고 있거든요. 과연 이런 부분을 당국이 어디까지 용인할 것인지, 그 다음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들어오는 부분은 또 어디까지 받아들일지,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기준이라든가 규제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특히 무엇보다 이제 올 11월부터는 연 2천만 원 이하의 이제 임대소득 관련해서도 건강보험료가 부과되죠. 이에 따라서 아마 많은 전성기 TV 독자들도 관심과 또 이슈 뭐 여러 가지 계산기를 두드려 봤을 텐데요. 아마 이런 점들과 전월세 전환율 하향 조정과 맞물려서 이제 향후 대한민국의 임대차 시장은 그동안 개인과 개인, 민간이 주도하던 시장에서 이젠 자본이 주도하는 시장으로 변할 가능성도 내포하고 있다라는 그런 변수에 대한 체크 부분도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